뽕뽕아, 우리 지난 주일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 드렸는데 어땠어? 응, 음, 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것처럼 너무 좋았어. 맞아, 맞아. 나도 찬양도 신나고 전도사님이 전해준 말씀도 들어서 너무 좋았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예배 드렸는지 궁금하다. 그래도 보고 싶네. 그지 그래가지고 부모님들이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모습을 찍어서 보내주었대. 아 진짜? 어. 그럼 우리도 친구들 예배드리는 모습을 볼 수. 예수님을 만나는 게 가장 큰 소원이었잖아. 그래 그래. 시무원 할아버지와 아나 할머니의 소원인 예수님을 만나서 너무 기뻐했다는 말씀을 듣고, 난 사실 디즈니월드 가는 게 나의 제일 큰 소원이었는데, 권두사님 말씀을 듣고 나의 제일 큰 소원이 예수님 만나는 걸로 바뀌었어. <laughs> 맞아 맞아. 나도 엄마가 로버트 사줄 때 제일 좋았는데 이제 예수님 만나는 시간이 제일 좋아. 맞아. 오늘은 전도사님이 어떤 말씀을 전해주실지 진짜 궁금하다. 그렇지. 봉봉아, 그러면은 우리 오늘도 전도사님 한번 불러볼까? 그래 그래. 전도사. 샤롬 우리 교학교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셨나요? 집에서 온라인으로 학교 공부도 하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건강하게 잘 지냈죠? 지난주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린 동영상 보니까 예배를 너무너무 예쁘게 잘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잘 드렸지만 또 주일학교 선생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이 어떤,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다시 한번 영상으로 준비하셨대요. 네, 준비한 동영상 보면서 우리 친구들의 예쁜 바른 자세 예배 모습 다시 한번 배워볼게요. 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죠? 이제 하나님께 바른 자세와 바른 마음으로 어떻게 예배하는지 잘 배웠으니 잘할 수 있죠, 우리 친구들도. 네, 배운 걸잘 기억하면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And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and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The third day he rose from the dead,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itteth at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nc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to think about the goodness of the lord he gives me everything i need and so much more so i just want to live my The goodness of the Lord, He gives me everything I need and so much more. So I just wanna live my.

어 그런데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소리지? 한번 가봐야겠어요. 미드나 <laughs> 엄마 저녁하는 것좀 도와줄래? 싫어요. 왜? 이 미드 아빠 청소하는 거 도와줘야지. 저 바빠요 싫어요. 언니 나. 엄마 숙제 해야 되는데 혹시 랩터 빌릴 수 있어? 안 돼, 절대 안 돼. 이거 너무 비싼 거야. 너못 써. 알겠어. 어 예배 시간이다. 하나님 말씀도 읽고 기도하고 찬양도 하고 말씀도 들어야지. 오 이상하네. 친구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옛날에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대요 우리 예수님이 어렸을 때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우리 같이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게요 예수님의 아빠인 조셉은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천상은 나타나서 조셉에게 이야기했어요 얼른 일어나라! 아기와 메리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라! 천사의 이야기를 들은 조셉은 메리와 아기를 데리고 먼 길을 떠나 이집트로 갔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은 킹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이집트로 도망친 예수님 가족은 이집트에서 안전히 살수 있었어요. 시간이 흘러 킹 헤롯이 죽고 난 뒤에 예수님의 가족은 드디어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올 수 있었답니다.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처럼 어렸을 때 나자르시라는 동네에서 자라났어요. 예수님이 자라서 12살이 되었을 때 예수님은 부모님을 따라서 패스오버유월절에 지내러 제로살림으로 갔어요. 유월절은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큰 할로데이였어요. 하나님이 옛날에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해 주신 것을 기억하고 축하하는 날이었어요. 이제 피스트가 끝나고 집에 갈 시간이 되었어요. 메리와 조셉은 같은 동네에 사는 사람들과 함께 집에 가려고 길을 떠났어요. 멜리와 조셉은 사람들과 함께 하루 종일 열심히 걸었어요. 그런데 큰일이 일어났어요. 함께 있는 줄 알았던 예수님이 아무리 찾아도 없는 것이었어요. 멜리와 조셉은 계속 열심히 예수님을 찾아봤지만 찾을 수 없었어요. 멜리와 조셉은 다시 제로살렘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을 열심히 찾았어요. 예수님은 어렸고, 제로살렘은큰 씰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는 것은 쉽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찾고, 찾고, 또 찾다가 성전으로 들어갔을 때, 메리와 조셉은 예수님을 찾을 수 있었어요. 어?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서 성경을 아주 잘 알고 있는 성경 박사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던 예수님은 아주 어려운 성경 이야기들을 어른들과 함께 나누고 있었대요. 메리와 조셉은 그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메리는 예수님에게 물어봤어요. 얘야, 너왜 여기에 있었니? 엄마와 아빠가 너 때문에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르니? 하지만 예수님은 대답했어요. 왜 저를 찾으셨나요? 제가 저의 아빠의 집에 있어야 하는 것을 모르셨나요? 메리와 조셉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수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은 진짜였어요. 예수님이 메리와 조셉의 아들이기도 했지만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이에요. 엄마 아빠와 함께 집으로 돌아온 예수님은 항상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었어요. 엄마 아빠에게 항상 순종하고 엄마 아빠를 잘 도와드리기도 했어요. 예수님은 점점 더 자라가면서 지혜로워졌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보기에도 정말 착하고 사랑스럽게 자랐고 하나님을 항상 기쁘시게 하는 정말 멋진 어린이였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에서는 엄마 아빠 말도 안 듣고 학교에서 친구들 괴롭히면서 교회 와서 예배만 잘 드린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아니죠. 교회에서 예배 잘 드리는 것만큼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야 해요. 엄마, 아빠, 동생, 언니, 오빠, 그리고 친구들에게도 예수님 닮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릴 때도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항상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어린이가 되길 축복해요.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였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모든 친구들도 예배드릴 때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어디에서라도 항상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어린이가 될수 있게 도와주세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서 지내고 있는데 엄마 아빠 동생 언니 오빠에게 After Jesus was born, wise men followed a star to Bethlehem to find the new king of the Jews. The wise men worshipped Jesus as king. When they left, Angel told Joseph in a dream to leave Bethlehem because King Herod wanted to kill <laughs> Jesus. So Mary, Joseph, and Jesus went to Egypt until Herod died. Oh. Mm -hmm. Then they went back to Israel and lived in Nazareth. Jesus grew up in Nazareth. Every year, Jesus' parents traveled to Jerusalem for the Passover feast. Passover was the biggest holiday for the Jewish people. Many people traveled to Jerusalem to celebrate and remember when God saved his people from slavery in Egypt. When Jesus was 12 years old, Jesus and his family went to Jerusalem together. When it was time to go home, Mary and Joseph began traveling to Nazareth with a large group of people. They didn't notice that Jesus was not with them. They thought he was among the group of travelers. But Jesus was not with the group. He had stayed behind in Jerusalem. Mary and Joseph had been walking for a whole day when they started to look for Jesus. They looked among their relatives and friends, but they could not find him. So Mary and Joseph went back to Jerusalem. They searched everywhere for Jesus. The city was so big, and Jesus was just a boy. Finally, they found him at the temple. Jesus was listening to the teachers and asking them questions. Everyone who heard Jesus could hardly believe how much Jesus understood. When Jesus' parents saw him, they were surprised. Mary said, Son, why have you done this? Your father and I were worried. We've been looking everywhere for you. Why were you looking for me? Jesus asked. Didn't you know that I had to be in my father's house? But Mary and Joseph did not understand what Jesus was talking about. Mm -hmm. Then Jesus went back to Nazareth with Mary and Joseph. Jesus was always obedient to them, and Mary remembered all of these things. As Jesus grew up, he became even wiser. God was pleased with him, and so was everyone who knew him. God sent Jesus to earth with a purpose, even as a child. Jesus wanted to honor God. God blessed Jesus as he got ready to follow his father's plan to die on the cross and rescue people from sin. If we could, we would fill our hands with all the wonderful things you give us. Then we'd lift them up and give them back to you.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ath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do not lead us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기간이잖아요. 맞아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잔스크린 한일교회 교회 앞에 친구들이 예수님께 더욱 집중하고 기도하고 말씀 생활에 더욱 힘썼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그렇게 할수 있죠? 네. 네. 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